올라가. 이거는 내가 명호가 되게 집에 갖다 놓고 내가 바로 내려와. 바로 가고로.
남목 옥류천 사거리입니다. 제3탄 남목 마성시장. 아까 마성터널 갔다 왔죠. 여기는 이제 우리 먹자골목, 옥류천 먹자골목. 저쪽 방향은 남목 삼거리. 자, 이쪽에도 이제 길은 없습니다. 길은 없는데 제가 또 이게 벽산 유토피아 하여튼 요 동네를 한번 또 우주아파트 이쪽을 한번 영상을 또 찍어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또 다시 거리응원을 하러 가겠습니다. 남목 초등학교입니다. 나무가 정말 멋있습니다. 와. 나무 진짜 멋있죠. 오랜 고목입니다, 진짜. 와. 구석구석 외바릴로 남목 성당. 우주아파트 남목 성당 쪽이네요. 자, 오늘은 제가 지금 울산 동구에서 윤석열 즉각 체포 거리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 내란 수괴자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
학교가 이렇습니다. 학교가 공사를 하고 있네요. 자, 서영 골든 아파트. 남목초등학교가 지금 공사를 하고 있네요. 학교는 이렇습니다. 자, 다시 이제 남목초등학교를 나와서 윗동로로 또 한번 다시 올라가 볼게요. 자, 우주아파트 남목성당. 남목성당입니다. 여기도 주차장이고요. 자, 올라오는 길이 좀 복잡합니다. 여러 갈래길이 많아요. 이쪽에서도 올라오고 이쪽에서도 오고.
남성연립 아파트, 이런 아파트도 있고요. 자, 남목입니다. 자, 오랜 아파트, 우주 아파트입니다. 남목초등학교.
내려두었던 산들이 저녁이 되면 왜 강으로
학교를 증설을 많이 하네요. 새로 재건축하는가. 급 내리막입니다. 아름맨션. 이제 남목에서 꼭대기 아파트입니다. 이 동네가. <laughs> 종아리 힘을 주고. 자, 구석구석 한 바퀴를 돌고 있습니다. 은하수빌라, 남장사, 남장사 사찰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예, 전국을 돌아다니는 유튜브입니다. 울산 동구에서 왔습니다. <laughs> 와, 남장사 사찰이네요. 와, 남장사 사찰. 제가 동구에 살면서 와 이게 남장사 사찰은 오늘 처음 보네요. 여기 사찰이 있는 줄은 저 몰랐는데 와 이게 사찰이 있었네. 이야, 사찰이 있습니다. 산신각도 있고요. 자, 남장사 사찰까지 영상을 찍고 다시 내려갑니다. 자, 남목 초등학교입니다. 남목 초등학교, 마성시장, 저 안쪽으로 블루밍, 벽산 블루밍 아파트, 벽산 유토피아입니다. 이쪽으로도 동부동, 여기는 서부동, 오른쪽은 동부동, 왼쪽에는 서부동, 모카 아파트. 모카 아파트입니다. 현대 하이아트 아파트. 저기가 동부 초등학교입니다. 동부동. 이쪽에는 서부동. 요 기준으로 해서 왼쪽은 서부동, 오른쪽에는 동부동입니다. 서부동이 좀 큽니다. 현대 하이아트, 백일동, 남목 그린타워.
살기 좋은 울산 동구로 힐링하러 살러 오십시오. 너무나 살기 좋은 울산 동구입니다. 아, 빗방울이 좀 떨어질 것 같네요. 자, 벽산 블루밍 유토피아, 벽산 유토피아 팝니다. 자, 여기는 공영 주차장입니다. 밤 되면 주차할 데가 없습니다. 남목 그린타워. 벽산 유토피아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계곡입니다. 계곡. 옥류천 이야기길, 동축사. 맨발로 산책로입니다. 울산 동구입니다. 서부동과 동부동과 연결되는 곳. 무료 주차장. 맑다 맑아. 와, 발 담가고 싶어요. 발을 담그고 싶어요. 물이 진짜 맑습니다. 와. 옥류천 산책로 뷰입니다. 화장실도 있고요. <laughs> 주차장도 굉장히 느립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밤 되면은 찾을 데가 없습니다. 이상으로 옥류천 산책로까지 영상을 모두 잡았습니다. 다음은 또 반대편으로 가볼게요. 잠시만요.